꼭 필요한 것만 갖고 그것들로 매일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 굉장히 단순한 소망 같지만 사실 매일 행복하고 싶다는 마음은 욕심인 것 같기도 하다. 어쩌면 미니멀리즘을 지향하는 사람들은 욕심쟁이가 아닐까? 이런 말들이 있다. 일을 빨리 끝내고 싶다면 가장 게으른 사람에게 맡겨라. 게으른 사람이 일을 빨리 하는 법을 찾아내는데 최적화된 사람이라는 뜻이다. 무력이 없어서라기보다 사실은 너무 행복하고 싶고 괴롭지 않고 싶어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을 가지고 싶지 않은 것 같다. 어떻게 보면 무소유, 절제 이런 단어들이 주는 이미지에 대한 욕망이기도 한 것 같다. 하지만 이런 생각들을 뒤로 한다 해도 물건을 적게 가진 상황에서 행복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그 자체로 행운이다. 그 이유가 어찌됐든 무엇이 더 있어야 행복한 사람보다는 없어도 행복한 사람의 삶의 가성비가 더 높기 때문이다. 더 많이 가지고 싶을수록 더 많은 돈과 시간을 써야 하고 안타깝게도 누구나 원하는 일을 하면서 돈과 시간을 영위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좋아하는 직업을 가졌더라도 매 순간 원하는 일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회사원이든 사업가이든 많은 것을 추구할수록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해야 한다. 사실 심플한 삶은 쉽다. 무언가를 일상에 추가하기 전에 없어도 살만한가? 라는 생각과 약간의 유예기간을 가지면 가지고 싶었던 것들 중 많은 부분이 필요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된다. 어릴 때는 나에게 어울리는 것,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 내가 끌리는 것들에 대한 기준이 모호해서 이것저것 시도를 많이 하게 되지만 나이가 들수록 포기할 수 있는 것들도 늘어난다. 삶의 여러 분야에서 실패와 성공을 경험하고 나면 아무리 좋아 보여도 내 것이 아닌 것에는 시간을 더 낭비하고 싶지 않아진다. 옷이나 다른 물건들도 마찬가지. 입지 않고 쓰지 않는 것을 알기에 시간과 돈을 쓰고 싶지 않아진다. 적은 것에 만족하고 그런 생활에 편안해지면 아무래도 인생에 실망할 일도 줄어든다. 나는 재택근무를 하지만 가끔 동료들과 공유 오피스에 모인다. 사람을 잘 만나지 않기에 동료들과 점심을 먹고 싶어서 출근한 날 9명 정도가 모였는데 그중 2명이 우산을 잃어버렸다. 한 명은 지하철에 놓고 내리고 한 명은 공유 오피스에 키를 반납하고 나서 그곳에 놓고 온 것을 깨달았다.
우산을 쓰지 말자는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다. 가방과 추가 물품인 작은 우산 하나조차 잘 챙기려면 더 신경을 써야 한다. 동료들은 나보다 훨씬 똑똑한 사람들인데도 우산을 놓고 오는 일이 생긴다. 내가 모든 것을 간소화하고 짐을 줄이는 것을 좋아하는 건 내 자신을 믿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다. 관리를 할 능력이 없다는 것을 안다. 비를 조금 맞더라도 폭우가 내리지 않으면 우산을 쓰지 않는다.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닌가 생각할 수 있지만 내 상사는 더 심했다. 나보다 훨씬 더 먼 거리를 밖에서 걸어야 했음에도 비옷조차 입지 않고 걸어가고 있었다. 가끔 미니멀이라는 단어조차 입에 올리지 않는데도 굉장히 단순하게 사는 사람들을 보게 된다. 그분들에게 배우기도 하고 역시 어떻게 살아도 괜찮구나 하는 안도의 마음을 가지게 되기도 한다. 마크 트웨인은 필요 없는 것이 끝없이 늘어나는 과정, 그것이 바로 문명이다 라고 했다. 조금은 덜 문명적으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 남의 눈을 의식해서 사는 물건이라면 더더욱 없어도 된다.